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여름 무더위를 견디다 보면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시원한 에어컨 바람과 함께 달콤한 빙수 한 그릇일 거예요. 그 중에서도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여름에 꼭 먹게 되는 간식이 있으니 바로 팥빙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는 요즘. 팥빙수를 한 입 떠먹는 순간 입안 가득히 퍼지는 시원한 얼음과 달콤한 팥의 조화로 무더위를 단숨에 날려버리는 힘이 있습니다. 누구는 친구와 함께 카페에서 수다 떨며 먹고 누구는 가족과 함께 집에서 만들어 나눠 먹으며 여름날의 작은 행복을 느끼죠. 최근에는 다양한 빙수 브랜드와 디저트 카페에서 수많은 메뉴가 쏟아져 나오지만 그 중에서도 전통 팥빙수는 언제나 기본이자 클래식입니다. 옛날에는 여름철 부잣집이나 궁궐에서 귀한 얼음을 나누어 먹으며 더위를 식혔다면 지금은 시원한 얼음을 곱게 갈아 달콤한 팥앙금, 쫄깃한 떡, 신선한 과일까지 더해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국민 간식이 되었지요. 특히 팥빙수는 어린 시절의 추억과도 닿아 있습니다. 여름방학이면 친구들과 동네 분식집에서 나눠 먹던 얼음 가득한 빙수 한 그릇, 시골 외갓집 마루에 앉아 큰 대야에 얼음을 갈아온 가족이 나눠 먹던 기억. 그래서 팥빙수는 단순히 더위를 식히는 디저트를 넘어 그 시절의 즐거움과 여름의 낭만까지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빙수 기계 없이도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 누구나 쉽게 팥빙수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전통 팥빙수뿐 아니라 과일 빙수, 녹차 빙수, 인절미 빙수 등 취향대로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메뉴도 많아 선택의 폭이 더욱 넓어졌죠. 오늘은 이렇게 한국 여름을 대표하는 팥빙수에 대해 좀 더 깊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팥빙수를 먹게 된 이유와 역사부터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빙수 종류, 그리고 빙수 기계 없이도 집에서 맛있게 팥빙수를 만드는 간단한 방법까지. 이 영상 하나로 시원한 팥빙수 이야기와 함께 무더위를 잠시 잊어보세요. 예전에는 팥빙수 하면 단순히 얼음에 팥과 떡을 올려 먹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요즘은 그 종류가 정말 다양해졌어요. 취향에 따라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답니다. 그럼 팥빙수 종류 알아볼까요? 첫째, 제일 많이 먹는 전통 팥빙수는 고운 얼음 위에 달콤하게 졸인 팥앙금, 쫀득한 떡, 연유, 과일 몇 가지가 올려진 가장 기본적이고 클래식한 팥빙수입니다. 둘째, 과일 빙수는 팥 대신 신선한 제철 과일을 듬뿍 얹은 빙수로 딸기 빙수, 망고 빙수가 대표적입니다. 상큼하고 시원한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요. 셋째, 팥에 진한 녹차 시럽이나 말차 아이스크림을 곁들여 달콤 쌉싸름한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팥과 녹차의 궁합이 의외로 아주 잘 맞아요. 넷째, 얼음을 물로 얼리는 대신 우유로 얼려 곱게 갈면 훨씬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납니다. 연유와도 잘 어울려 달콤함이 배가 됩니다. 다섯째, 팥 대신 콩가루와 인절미 떡, 견과류 등을 올려 고소한 맛을 살린 빙수입니다. 씹는 식감과 고소함 덕분에 남녀노소 좋아하죠. 여섯째, 아이스크림, 시리얼, 쿠키, 치즈케이크 조각 등을 얹어 나만의 개성 있는 퓨전 빙수를 만들어 먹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데 집에서 만들어 먹고는 싶지만 빙수 기계가 없다면 어떻게 할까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빙수 기계가 없다고 해서 시원한 팥빙수를 못 먹는 건 아닙니다. 집에서도 준비물만 있으면 얼마든지 간단하게 팥빙수를 즐길 수 있어요. 가정에서 만들어 먹기 좋은 가장 간단한 방법은 지퍼백과 망치 또는 밀대를 활용하는 겁니다. 지퍼백에 물을 넣어 납작하게 얼려주세요. 얼음이 꽁꽁 얼면 지퍼백을 수건에 감싼 뒤 망치나 밀대로 톡톡 두드려 부숴주세요. 다른 방법은 믹서기로 순간 작동 모드로 얼음을 갈아도 좋습니다. 이렇게 곱게 부수면 빙수 얼음 완성입니다. 한 번에 많이 넣기보다는 조금씩 나눠서 갈면 더 곱게 갈려요. 갈렸으면 이제 토핑만 올리면 됩니다. 갈아놓은 얼음에 통조림 팥을 올리고 직접 만들 경우 팥을 삶아 설탕과 소금을 넣고 걸쭉하게 졸이면 됩니다. 떡, 과일, 시리얼, 견과류, 아이스크림 등 집에 있는 재료로 자유롭게 올려 빙수에 연유나 우유로 달콤함을 더해주세요. 이렇게 요즘은 전통 팥빙수뿐 아니라 한 번쯤 만들어 보면 재미있고 특별한 색다른 팥빙수도 정말 많아요. 집에서도 도전하기 좋은 색다른 팥빙수 아이디어 다섯 가지와 간단한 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인절미 크림 팥빙수입니다. 달콤한 팥과 곱게 간 얼음 위에 고소한 콩가루, 인절미 떡, 그리고 우유 생크림을 듬뿍 얹은 고소하고 달콤한 빙수예요. 휘핑크림 대신 연유와 우유를 섞은 연유크림을 만들어 부어도 풍미가 좋아요. 견과류나 아몬드 슬라이스를 추가하면 식감이 더 좋아집니다. 두 번째, 흑임자 팥빙수입니다. 팥 대신 고소한 흑임자 소스를 올려 색다른 풍미를 즐기는 빙수입니다.
팥은 곁들여도 되고 생략해도 좋아요. 흑임자 가루와 연유, 우유를 섞어 농도를 맞춘 뒤 소스로 뿌려보세요. 흑임자 아이스크림을 올리면 맛이 한층 고급스러워집니다. 세 번째, 티라미수 팥빙수입니다. 티라미수 팥빙수는 빙수와 디저트가 만난 퓨전 빙수예요. 곱게 간 우유 얼음 위에 달콤한 팥앙금과 티라미수 크림, 에스프레소 시럽을 뿌려 티라미수 느낌을 살려보세요. 마지막에 코코아 가루를 솔솔 뿌리면 카페 디저트 느낌이에요. 시트 대신 부드러운 카스텔라나 쿠키 조각을 곁들이면 맛이 풍부해집니다. 네 번째, 옥수수 팥빙수입니다. 달콤한 통조림 옥수수를 듬뿍 얹은 독특한 팥빙수로 고소한 옥수수의 단맛과 팥의 달콤함이 의외로 잘 어울려요. 크리미 옥수수 스프를 약간 뿌려서 부드럽게 즐기면 색다른 맛이 납니다. 소금 살짝 넣어 짭조름한 맛을 더하면 단짠 조합으로 완벽해요. 다섯 번째, 녹차와 팥청포도 빙수입니다. 진한 녹차 가루를 섞은 얼음이나 녹차 시럽으로 녹차 풍미를 내고 청포도 알갱이와 팥을 함께 곁들여 상큼함을 더한 빙수입니다. 청포도 대신 키위, 블루베리 등 상큼한 과일과 함께 조합해도 좋아요. 녹차 가루는 미리 우유나 연유에 잘 풀어두면 얼음 위에 뿌려도 뭉치지 않습니다. 색다른 빙수는 기본 팥앙금과 연유, 떡에 내가 좋아하는 재료를 한두 가지만 추가해도 좋아요. 퓨전 빙수는 비싸지 않은 재료로도 근사한 카페 스타일 연출이 가능합니다. 아이스크림, 크림치즈, 케이크 조각, 쿠키 등 간단한 디저트를 얹으면 한층 풍성해져요. 무더운 여름 시원함과 달콤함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간식이 바로 팥빙수입니다. 전통 팥빙수부터 과일 빙수, 녹차 빙수, 인절미 빙수, 퓨전 빙수까지 원하는 재료를 더해 나만의 스타일로 즐길 수 있다는 것이 큰 매력이죠. 올여름 무더위는 카페 대신 집에서 만든 특별한 팥빙수 한 그릇으로 달콤하고 시원하게 이겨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으면 더 맛있는 팥빙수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